화면 돌려야 되겠다. 뜨겁다. 뜨겁, 뜨겁. 아이고, 귀여워라. 강아지 귀엽다. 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여름이네요. 벌써. 덥네요. 더워. 돌리고 싶은데, 여기는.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 민호 오빠 까꿍.
누구야?
아니. <laughs> 천천히 오셔요.
안녕하세요.
천천히 오셔. 응?
지금이
힘들지? 민호 오빠 뭐해요, 민호 오빠? 민호 오빠 뭐해?
아, 계세요?
응.
보여주시죠. 여기 여기 학교인가?
몰라. 날씨가 덥네요. 그쵸? 엄청 더워요, 엄청 낮에. 민호 오빠 뭐하고 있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반가워요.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아가씨 생각 좀 많이 하세요. 생각 많이 하고 있으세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벌써부터 날씨가 이렇게 더우면 어떡한대요, 대체. 어, 걱정입니다. 여기 어디 학교냐?
아, 저거야.
어? 반가워요. 어서 들어오세요. 아가씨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아가씨 생각하고 있어요? 한 번 더 할까? 좋아요. 네. 한 번 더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름이에요, 여름. <laughs> 여름이라 그랬더니 지나가는 이쁜 아가씨하고 총각이 웃고 있어요. 금방 여름 오겠어요. 오늘 이렇게 더운데.
언제 이름이야?
이쪽으로 가야 되냐? 오른쪽? 와, 사람 많다. 와, 한옥마을에.
여기가 된장을
오, 한옥마을에 사람들이 많아요. 오. 아이고, 뜨거라. 여기 좀 앉았다 갈까? 뜨거워서 어디 못 다니겠네. 더워가지고. 아우, 더워. 여기 앉아있다 가자. 한옥마을은 한복 대여한데 만 원에 만 원.
정말 도와로.
오메 도와르. 와, 이쁘다. 젊으니까 이쁘네요, 그쵸? 어, 이뻐. 그지? 젊은 게 이쁘지? 어머, 이쁘네. 어머머, 예쁜 거.
이쪽이 메인이네.
어?
이쪽이 메인이야.
애기? 메인이다고, 애기가. 사람들이 낮인데도 평일인데도 엄청 많네요. 민호 오빠 뭐 하고 있어요? 집에서? 집에서 놀고 있어요?
아정이 손잡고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더워가지고 어디 못 돌아다니겠다, 야. 그지?
사진 찍으면 괜찮아겠다.
응?
자, 사진. 한복 입고.
사진? 그치, 이쁘지.
나중에, 어.
어머, 이뻐라.
이쁘네.
젊은 게 뭘 해도 이쁘네. 음, 이쁘다.
저게 청춘 아니에요, 그것도.
우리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청춘.
여러분, 말 좀 하세요, 말. 채팅을 좀 올려보세요. 예?
아, 이런 거 타고 다니네.
그지?
바이크가 없나 보다, 이거.
오도방이 타면 재밌지?
이,
뭐, 이제 육촌이야, 이거.
어?
뭐. 저리 가볼까? 오는 길에 이성계 거기 가볼까?
가봅시다.
응?
응.
더워? 가보, 가볼까?
가보게. 가보.
가보자.
리얼 움직여야 돼.
응. 예, 옛날에 지금이랑 똑같구만.
예.
그지?
일주 포파이.
어?
일주 포파이.
어. 화면이 이렇게 어둡냐? 왜 이렇게 화면이 어둡지?
나중에 엄마 아버지랑 해갖고 주말에 한번 오게.
응. 그래야지.
아버지 타고
되더라고, 잉.
얘들하고 저거 저거 좋아하겠다.
그니까. 아우, 뜨겁다, 야.
저, 저 가운데 한복 입히고.
뒤통수가 뜨겁네. 어.
<laughs> 이리 와.
건너오라고?
이리 가볼까?
이리? 그래.
얘가 메인이네 원래.
어, 이도로 가.
이거 지금
아, 나도 한복 입, 우리도 한복 입을 걸.
다음에
다음에 입자. 같이 다 와갖고. 아우, 뜨거.
사오려. 뭐 여기 있다. 바이크 파는 거.
요거 있다고?
아, 타는 거. 저거 저거 한 마리.
저거 둘이 탈 수 있대. 저 노란 거?
이인용 아니야?
이인용? 봐봐라, 물어봐라.
응. 근데 시간 얼마나 줘? 그래, 저런 거.
물어봐. 둘이 타는 거?
이게 사인입니다.
그래, 너무 크다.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바이크 사인이 없어요?
예? 바이크? 바이크 되는데, 이거 지금 만 원 할인해갖고 이만 원 해드리잖아요.
이만 원.
예, 예.
이인용은 없어요? 이인용.
이인용도 그 가격이야.
아, 이인용도.
이게, 예, 사인용 타시도 돼요.
어.
너무.
사인용도 두, 두, 두 분이서 타고 가셔도 되지.
시간은요?
시간은 어디서나 한 시간 단위.
얼마나 돼? 한 시간 반.
예, 예, 예. 한 시간 단위야.
일단은
탈 거야?
많이, 시간 많이 필요했어요?
많이 필요하죠. 제가 두 시간?
아, 그러면 두 시간에 삼만 원 해드려요.
네?
두 시간에 삼만 원?
얼마나?
한 시간에 이만 원?
원래 한 시간에 삼만 원인데, 두 시간에 삼만 원 해드립니다.
그래요? 일단 둘러보고.
너무 비싸다.
잠깐만, 저 알살이, 엄마.
어머, 바이크 타려고 그랬더니 비싸네요.
아니, 저, 어.
너무했다, 야.
저 한 시간, 같은 한 시간 할 거면 아까 그 얘기 하나 그 시간 타준다고 하면.
그러지. 그러지. 여기는 뭐, 어?
과일, 과일 팔고.
과일.
바게트도 팔고.
여러분, 뭐 하세요, 여러분?
아닌가?
그거 타고 광주 가요? <laughs> 언제 갈까요, 저거 타고? <laughs> 민호 오빠, 저거 타고 언제 집에 가요? 깝깝하네. 깝깝해. 언제 타고 집에 갈까, 광주까지? 하기사 광주, 광주, 전주 백오 킬로미터, 백, 백사 킬로미터더라고요.
와, 너무 오랜만이다. 백사 킬로미터.
전주에 일 좀 보러 왔다가 아쉬워가지고 한옥마을 놀다 가려고 왔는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변한 것은 없고 똑같네.
얘가 성심 여, 여중, 여고다.
민, 성심여고?
여중.
여중? 민호 오빠 전주 와봤죠? 차를 저거 타고 장흥까지 가겠네, 용산면까지.
<laughs> 저 앞에도 있네.
<laughs> 응?
저 앞에도 있네.
어, 이쁘다.
아, 하는 거.
하는 거. 너무 비싸, 근데.
한 시간 이만 원.
아따, 어디 화장실도, 화장실도 없고. 아유, 여자들은 나오면은 걱정이 단게 화장실이. <laughs> 아유, 더워라. 민호 오빠 더워 죽겠어. 어머, 이제 여름에는 진짜 밖에 못 돌아다니겠어, 진짜. 더워가지고.
아, 이제 오토바이 탈만 하겠다.
응. 그죠, 민호 오빠 더워가지고. 안녕하세요, 신님들 반가워요. 아, 쏙 나가버렸는데 다 어디 갔어요, 다 보고.
탈만 하겠는데.
내 얼굴, 얼굴만 보고 가는 거예요. 못생겨가지고. 좋아요 좀 누르고 가세요, 여러분. 좋아요 좀 누르고 가세요, 좋아요.
이것도 있네.
어디?
바이크.
입구만 물어봐라요, 바이크.
공부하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래.
예.
바이크 얼마예요?
바이크
이인용 아니에요?
이인용 맞아요. 이만 원.
아, 몇 시간?
얼마나 드릴까요? 보통 알고 계시는 한
한 시간 또 반, 한 시간 반.
드릴게요.
이만 원에?
한 시간 반에 이만 원?
이만 원. 정말 좋네. 타고 타고 싶다고?
어. 응.
이것만 아껴서?
어.
이게?
그래. 너 뜨거울 것 같아?
아니, 상관이 없는데.
저거.
타다가 더워서 바, 바꾸고 싶으면 와서 써본다고
아,
너는 이게 더 낫겠어?
바꾸세요.
더운 게?
엄마는?
나는 상관없어.
더운 게 이게 낫지, 낫죠.
좋은 게.
날씨가 오늘 이십칠 도 팔 도라
맞아, 맞아.
예.
저게 좀 나아요.
근데 속도는 얘가 더 빠르잖아요.
그건 의미 없어.
아니, 관광단지라.
여기는 어차피 이십 킬로미터, 한옥마을이라 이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가 있으니까 빨리 달리면 이게
이게 낫을라나?
너 알아서 해.
낫지.
잠깐만, 뒤에 이거.
이거는 그리고 앞뒤로 편하게.
예.
어, 이거는 삼만 원, 만 원 차이.
혼자 한 잔씩. 예? 아니요, 저 선물하냐.
에이, 이거 더 시원하겠다.
응. <laughs> 아니,
너는 이게 더 좋아?
에이, 이게 근데,
시원하게 똑같아. 대신 이건 그늘막이 있고, 그늘막이 없고.
그니까. 이거 모자 써버리면 되지, 하이바.
이제 알아, 모자는 뜨겁고, 모자 썼으면 모자만 쓰면 돼.
그니까. 너무 비싸다.
예.
삼만 원이 뭐.
오, 그럼 이만 오천 원 해드릴게.
아니, 너무 비싸.
하나, 너무,
아유, 삼만 원이요. 이게 이만 원이니까 만 원 더 받는 거야.
이거 타자, 그냥.
엄마 뒤에 탈 수 있겠어?
어, 이걸로.
음. 이름 좀 이름, 전화번호, 날짜. 어, 들어보세요. 네.
바이크 타려고요, 바이크.
괜찮겠어?
응? 어, 이거 타.
오늘 며칠이지?
오늘 십칠 일. 하이바 쓰면 되지.
어, 다, 달라면 드릴게요. 하이바 좀 날씨가 더워, 더울까봐.
아, 안 써도 된가, 이거 뭐?
안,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어, 아니, 조심만 하시면 돼요.
조심만 하면. 어.
혹시 모르니까 하나, 하나 여기, 여기다가 걸어놓고 다 다니시면
예, 예, 하나 주세요. 네.
아, 휴대폰으로 저기
예, 핸드폰 번호.
오,
그래서,
오, 재밌겠다. 바이크 재밌겠다.
설명 한번 드릴까요? 됐고.
이제 한번 타볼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응?
뭐라 가냐?
설명, 설명. 아, 네네.
어, 풀을 때는 그냥 밀면 풀리고요. 세울 때는 여기 봐봐요.
세울 때는?
오른발로 이렇게 잡고, 오른발로 잡고, 뒤로 뒤로 이렇게 당기고 핸들을 이렇게 꺾어주세요.
아, 오른발로. 아, 원래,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스프링이 풀려버려. 이렇게 꺾어주시고요.
예, 예, 예.
풀을 때 그냥 밀고 나가면 되고, 앉으신 다음에 시동키를 열두 시로 풀어줘.
네네. 열두 시.
아, 그 다음에 엑셀레이터 아래로
이따 다시 켤게요.
예, 예.
천천히 당기면 되고요. 백브레이크, 앞브레이크, 클락슨.
네, 네.